잡혔냐고? 네, 잡혔어요. 왜냐면 내가 신고했거든요. 나는 그 당시에 돈이 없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돈을 버는 걔가 정말 싫었어요. 그래서 신고했어요. 솔직히 불법 맞잖아.
ん？
어디 감히 부정한 방법으로 돈을 벌라 그래. 아, 아이 돈을 안 줘.
つまらんやつらや。
이게 양아치들이 돈도 안 갖고 다니고? 니들이 그러고도 양아치라고 할 수 있냐? 너희들은 양아치의 수치다. 난 차라리 웃고 있는 비에로가 좋아. 예예예예. 예, 예. 뭐하냐? 아, 아, 웃겨면 안 돼? 무슨 어디야 저거. 사무라이 스피리츠에도 우쿄 나오잖아. 그 장님! 장님 검사 걔 이름이 우쿄인데? 타치바나 우쿄였나? 타치바나 우쿄 해가지고 병신이 따로 없네 이거. 람마면 족하다고? 아, 또 오타쿠들 정신 못 차리죠.
은접시나 내놔 임마!
いらっしゃいませ。
란마 우쿄가 누구지? 난 모르겠어. 저는 씹덕이 아니라서 모르겠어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근데 님들은 씹덕이라 제가 검색을 해봐야 알 것 같아요. 란마 우쿄, 쿠온지 우쿄. 아, 이렇게 생겼구나. 진짜 나는 란마 다른 역캐들 볼 때마다 드는 생각이 대체 아카네는 뭐하는 년이냐. 못생긴 년? <laughs> 왜 이렇게 말들이 심하세요? 아주 막말을 사보지게 해버리네. 아카네 히로인 아니야? 그럼 누가 히로인이야? 샴푸? 샴푸는 있는데 왜 린스는 없어? <laughs> 어, 금접시. 내 경험상 이런데도 아이템이 있을 것이오. 오씨, 로얄 조커가 있어? 뭔데? 얘 포커 치란 소리잖아! <laughs> 로얄 조커 쓰면은 포커에서 여기 잘 모여. I love you. 사기 카드라고? 근데 어차피 몇 게임 안 가. 그리고 포커로 돈 벌기 힘들어. 돈 벌려면 홀짝해야 돼. 홀짝 아니면은 블랙잭이 제일 돈 벌게 낫지. 룰렛? 나 룰렛은 잘 안 모여 돈.
열여덟 배 해도 뭐 아이템 없으면 못 벌잖아. 아이템 안 쓰고 벌 수 있는 거 중에는 블랙잭이랑
いらっしゃいませ。
블랙잭이랑 그 뭐냐, 홀짝이 제일 나아.
おう。いや。
なあ。
いや。
うそ。
ああ。
집엔 못 알아보냐고? <laughs> 모를 수도 있지.
え？うーん。
お
せや。なあ。
어, 뭐야, 뭐 크루엘라요? 아니, 얼굴은 크루엘라인데 이름은 아유미네. 아루엘라. <laughs>
お
넌 밥 좀 먹어야겠다. 이렇게 볼살이 그냥 쏙 빠져가지고 그냥.
うーん。
너 언데드 흑마지 새끼야. <laughs>
あ
はあ。
아, 역시 믿을 건 코유키짱밖에 없구만.
うーん。
안경도 안 썼어. 나이도 젊어. 가슴도 커. 답은 코유키다.
うーん。はあ。
いや。
ええ。
코유키? 코유키 젊지. 걔 열아홉 살인가 그러잖아. 캬바클럽에서는 그 정도가 최소 나이니까 젊은 거지. 젊다 늙었다를 따질 땐 항상 그 그룹이 어떤 그룹인가를 봐야 돼.
あ
근데 예를 들어서 근데 뭐, 어? 뭐 로리클럽 그런 데였으면 할매지. 근데 캬바클럽이잖아. 그러니까 젊은 거야. 내가 볼 땐 일본에 로리클럽 있을 거야 분명히. 아니야, 일본은 있을 거야. 그 나라는 상상 이상의 나라이기 때문에 있을 거야 분명히.
그 나라엔 분명히 로리 클럽이 있을 것이다. 발육부진 아니냐고? 아니 근데 그게 다들 모르는 게 발육부진인 성인 여자랑 진짜 로리랑은 달라요. 물론 이제 실제로 막 애니나 이런 데 나오는 로리들은 몸매랑 얼굴을 비교해봤을 땐 발육부진 성인에 가까운 게 맞아. 통몸을 좋아하는 사람 있냐고? 있어. 있는데 그런 애들은 다 이미 감옥에 있어서 우리가 볼 수가 없는 거야. 걔네들은 깜빵에 있어서 우리가 볼 수가 있어. 없어. 아, 있긴 있어. 면회 가면 돼. 면회. 면회 가면 있습니다. 여기 하나, 여기 하나. 골프장 먼저. 클럽 있냐고? 아, 일본은 있지. 일본이 원조교제 제일 심한 나라 중에 하나 아니야? 내가 볼 때 있을 것 같은데. 무슨, 아, 그리고 옛날에도 있었어. 무슨 여고생들이나 여중딩들 데려다가 무슨 막 무릎 베개 시켜주고 이러는 카페 있었는데 그거 경찰한테 걸려가지고 적발돼서 닭감방 가고 그런 거 있었어. 피바람 츠치모토? 츠치모토란 이름에 피바람을 붙이지 마라! 감히 가치모토, 황치모토. 미쳤냐? 뭐하냐? 아까 칼찌한 게 이게 반격기야. 이거 이거 칼찌. 어, 미친놈 날라발차기를. 그럼 나도 칼로 찔러버리. 우와! 근데 이거 회전도 그 휘린도도 세. 피바람 아니 피바다? 피바람? 피바람 하니까 저거 생각나는데? 옛날에 그 박명수랑 정준하 자기네 부모님 가지고 싸울 때 우리 우리 아빠는 임마 그 어시장이 피바다였어 임마. 지금 아, 아빠 불러? 나 아빠 불러 하면 다 있어! 막 이러면서 서로 전화해가지고 아빠 불러가지고 서로 아빠끼리 현피 뜰라 하려고 하고 막. 아, 옛날 그 무한도전 어디 갔냐 이거야.
요아이노.
弱いのう。
오씨, 애들이 공중에 펑펑 튀네. 아야. 이게, 아씨, 얘가 살집이 있어가지고 칼 맞아도 죽지를 않아. 아니, 뭐 공격하는데 오만 팔만 년 걸려, 얘는.
つまらんやつらや。
어? 네, 다고다고님 안녕하세요. 나 지금 길 제대로 가고 있는 거 맞아? 와, 게리 버스터 홈즈. 소래가 와레라 고로 마지막. 예, 마지막 외전이요, 외전. 까불지 마 임마. 이게 회전도 칼집만큼 세. 히트가 잘, 어, 히트가 엄청 잘 차. 그리고 오씨, 야, 이러면 진짜 죽인 것 같잖아. 아니야, 난 죽이지 않았어. 예, 사람이 이게 칼 찔린다고 쉽게 죽고 그러지 않는다.
いらっしゃいませ。
아, 이거 팔지마. 왜 팔어 그걸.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아리가또 고자이마이타. 참피? 왜 이렇게 참피를 찾아대요? 참피예요? 아, 근데 나도 한번 그 아이돌 공연 같은 거 가보고 싶어. 한국 아이돌 말고 막 그 아이돌 마스터 그 뭐야 공연장 같은 데 있잖아. 그럼 걔네들이 무슨 야광봉 같은 거 들고 막 막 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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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지랄 할 거 아님. 나 그 지랄 해보고 싶다. 우리나라는 떼창이잖아. 백만 엔 후원해버리기. 삼백만 엔? 아, 에바야! 다른 나라는 떼창이 없어요. 우리나라만 떼창 있어. 그래서 해외 가수들이 우리나라 오면 떼창에서 좋아하죠. 야광봉? 아, 야광봉은 있죠. 근데 그거 들고 그냥 흔들기만 하지 그냥 <laughs> 무슨 마약 바른 새끼 마냥 막 온몸을 휘두르고 그러진 않잖아.
うん？
아, 나는 그렇게까지 타락하지 않았지. 내 방송에서나 이렇게 얘기하지 얼마나 정상인인데.
歯ごたえないの。
아, 삼백만 엔 언제 모으냐. 삼백만 엔이라니 이거는 도박을 할 수밖에 없을 것 같다. 파괴자 미네기시. 육십 분에 이백 엔이야? 마지막 외전이 용과같이 몇이냐고요? 투요, 투. 용과같이 투 본편 시작 전일 거예요. 아, 아파!
아파, 아파, 아파. 아, 가차 해야지 나도. 아, 아이고! 대차? 그런 걸 누가 하지? 그건 게임이 아니잖아. 아, 게임은 맞, 게, 아니, 게임은 맞다고 해야 되나? 내가 볼 때는 대차 같은 경우나 대차나 에픽세븐 같은 거 하는 애들은 우리나라에 에스엠 클럽이 없어가지고 대차랑 에픽세븐 하는 것 같은데? 그냥 맨날 뒤통수 맞고 욕먹, 이거 욕먹어도 막 맨날 호구 취급당해도 계속 하는 거 보면 우리나라에 에스엠 클럽이 없으니까 그런 게임을 하는 것 같아. 에스엠 클럽 있었으면 그 두 게임 망했지. 바로 거기 가가지고 요왕님 하이힐을 밟히면서 이 돼지 새끼야! 빨리 꿀꿀이라고 말해봐! 으, 저는 돼지입니다. 꿀꿀꿀 이랬는데, 아, 우리나라는 공교롭게도 그런 게 없어가지고 그 두 게임을 하면서 이제 스스로를 만족하는 거지. 와타시와 푸타데스 무히.
あ？うーん。お？ん？
<laughs> 어시 작업당했대. 와, 이게 야쿠자가 실세를 쥐고 있는 나라인가? 존나 무서운데. <laughs> 뭐 졸라 천연덕스럽게 와, 무슨 작업당했구만 안 보여서.
ほう。
아, 이거 데레스테 공지 올라온 거 그거 그거다. 이번에 사이게임즈 계열 그 이번에 그 뭐야 일본 소비세가 팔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로 오르거든요. 그래가지고 사이게임즈에서 그동안 그 주얼 팔던 거를 좀 줄이겠다는 거야. 원래는 이제 기존에 오천 엔이면은 스타주얼 사천이백 개였는데 오천 엔이면은 사천백삼십 개 이런 식으로 조금 줄였다 이거.
お
소비세 올렸다고. 크, 역시 중세 잼랜드. <laughs> 야, 진짜 상상도 못한 일, 일이 일어나 버렸.
あ？うーん。
나, 나니?
なんやて？うーん。はは。ああ。
크, 코유키짱!
うん。うん。うん。うん。
크, 코유키 개 이쁘다. 바로 코박죽 가능하지.
うん。
코가 대단하다고? 코가 이쁘잖아. 그래서 대단한 거지. 근데 코가 이쁘면 원래 또 전체적으로 또 이뻐 보여. 근데 코가 크면은 뭔 소리를 해도 병신 같잖아. <laughs> 코가 작으면 뭔 소리를 해도 이뻐 보인다니까. 근데 코가 크면은 뭔 소리를 해도 개뻘소리 같아 보여 그냥.
멋진 코? 아이, 멋진 코는 뭔 소리를 해도 다 말 되는 것 같지.
つまらんやつらや。
근데 코가 크면은 뭔 소리를 해도, 아니, 코가 큰 사람이 일 더하기 일은 이라고 해도 아무도 안 믿을 거야. 근데 코가 작으면은 일 더하기 일이 삼십이라고 해도 믿어.
はあ。昔と似た感じなんやな。
いらっしゃいませ。どうぞこちらへ。何分コースにいたしましょう。
あ、いや、ちょっと聞きたいことがあってな。この男がここの常連やって聞いたんやが。
ああ、河村くんですか？私、よく担当させていただいてましたよ。
ほんまか。
ええ、と言っても、前に来たのはかれこれいちねんまえくらいになりますけどね。
一年前、河村がうちの組に入ったのと同時期やな。ちいと事情があって、そいつを探しとるんや。なんでもええ。覚えとることはないか？
うーん。あ、そういえば、河村くん、最後に店に来た日に気になることを言ってたんですよね。
気になること？
はい。河村くん、上の雀荘でいつも麻雀をしてたんですけど、最後に店に来た日、借金が全部チャラになったって喜んでたんですよ。
チャラになった？
ええ、全額肩代わりしてくれる人に出会ったとかなんとか、その人と東京の神室町に行くからしばらくこの店には来れないって。
借金を肩代わりしてくれる人間と神室町に？
世の中にはそんないい人もいるんですね。羨ましい。
他には何か覚えとらんか？
うーん、結構前のことなんで、すみません。
いや、助かった姉ちゃん。ありがとな。
あ、それでお客さん、何分コースですか？
ああ、いや、マッサージはええわ。
えー、せっかくなんでうちのマッサージ受けてくださいよ。こんだけいろいろ話させといて何もなしですか？こっちは個人情報保護とか厳しい中でいろいろ話したっていうのに。
ああ、わかったわかった。なら手っ取り早く一番短いコースで頼むわ。
はーい、さんじゅっぷんコースですね。今ならうちで一番マッサージがうまい立山が担当できますよ。
ようわからんから任せるわ。
はーい。ではご案内しますね。服を着替えてお待ちください。
立山さん、一番のお客さんお願いします。
失礼します。本日担当する立山誠です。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아, 그래서 녹화 끊자. 그래서 일부러 방종 안 하고 지금까지 있었는데 녹화 끊자 여기서.